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나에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의 이 탄식은 군중 속에서도 철저한 고독을 느끼는 현대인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가장 솔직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화번호부에 수백 명의 이름이 저장되어 있어도 정작 마음이 힘들 때 전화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서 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미래보다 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이 짐을 나 혼자 짊어져야 한다는 사무치는 외로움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이십오 편은 그 고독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진정한 친구를 소개합니다. 인생의 안개를 뚫고 나갈 길을 안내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길을 걷는 동안 내 손을 꼭 잡아주시는 동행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혼란한 세상 속 변치 않는 진리를 찾는 시간, 철학이 묻고 시편이 답하다의 다비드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시편 이십오 편은 다윗이 인생의 짙은 안개 속에서 부른 노래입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방황하고 과거의 죄책감에 시달리고 철저한 외로움 속에 갇혀있던 그가 어떻게 나의 발이 그물에서 벗어났다라고 선포할 수 있었는지 그 반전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봉독할 시편 이십오 편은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이어지는 아주 정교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극심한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은 질서정연하게 붙들려 애썼음을 보여줍니다. 나의 길을 지도하시고 내 고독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느끼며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빠짐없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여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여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공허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시편 이십오 편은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는 아름다운 동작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러러 본다는 말은 단순히 쳐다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안아달라고 두 팔을 벌려들어 올리는 것처럼 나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들어 올려 바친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무언가를 우러러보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통장의 잔고를 우러러보고 어떤 사람은 사람의 인정을 우러러봅니다. 그러나 성도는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사람입니다. 내 영혼을 하나님께 들어 올릴 때 땅의 중력과 걱정은 힘을 잃고 하늘의 평안이 우리 마음에 깃들기 시작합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 다윗은 아주 구체적으로 간구합니다. 주의 도를 나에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나에게 가르치소서. 다윗은 지금 왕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최고의 참모들을 불러 모아 전략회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인도를 더 신뢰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진정한 지도는 오직 하나님 손에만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는 그의 유명한 시 가지 않은 길에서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고 자신은 사람들이 덜 지나간 길을 택했노라고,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노라고 노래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그때마다 남들이 다 가는 넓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좁지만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바로 다윗이 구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길을 묻기 전에 다윗은 먼저 해결해야 할 마음의 짐이 있었습니다. 바로 과거의 실수와 허물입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다윗에게도 미숙했던 젊은 날 후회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기억날 때마다 다윗은 괴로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기서 놀라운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제 죄는 기억하지 마시고 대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것처럼 잊어버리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약속은 영원토록 기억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과거의 실수 때문에 발목 잡혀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죄가 아니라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제 십사 절은 시편 이십오 편의 첫 번째 절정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여기서 친밀하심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소드입니다. 이 단어는 비밀 회담 또는 가까운 친구끼리 주고받는 귓속말을 뜻합니다. 왕이 가장 신뢰하는 측근하고만 비밀을 나누듯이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를 친구로 대우하시며 하늘의 비밀을 나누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유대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그의 명저 나와 너에서 참된 삶은 만남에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비즈니스 파트너나 해결사 같은 그것으로 대하지 않고 인격적인 당신으로 만날 때 그곳에 진정한 생명이 싹튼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누린 최고의 축복은 왕관이 아니라 바로 이 친밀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귓속말을 나누는 사이, 이것이 성도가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육 절로 넘어가면 분위기가 급반전됩니다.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했던 다윗이 갑자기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나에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조금 전까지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친구라고 했는데 왜 갑자기 외롭다고 할까요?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실존입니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할수록 세상에서는 철저히 고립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고 나 혼자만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은 지독한 고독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고독을 사람으로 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외로움을 그대로 들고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주님, 저는 외롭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저에게 돌이켜 주십시오. 고독은 하나님과 단둘이 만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데이트 장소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차단된 그 외로움의 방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을 더 선명하게 보게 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다윗은 이 고독과 환난을 이겨내는 무기를 소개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여기서 성실과 정직은 다윗 자신의 도덕성을 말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요령과 편법으로 나를 보호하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다윗은 알았습니다.
꼼수는 결국 나를 옭아매는 그물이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과 성실은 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갑옷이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억울하고 외로울 때일수록 꾀를 쓰지 마십시오. 우직하게 성실과 정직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을 보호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은 다윗의 기도가 개인을 넘어 공동체로 확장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고통을 통해 백성의 고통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파 보아야 남의 아픔이 보입니다. 나의 외로움이 해결된 사람은 이제 또 다른 외로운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가 됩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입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로 시작했던 기도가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 라는 기도로 끝나는 것. 이것이 시편 이십오 편이 보여주는 기도의 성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안개 속에서 그리고 지독한 외로움 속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최고의 가이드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과거를 덮어주시고 현재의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고독까지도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루 바쁜 일상 속에서도 수시로 주님을 부르십시오. 주님, 저 좀 외로워요. 주님, 길이 안 보여요. 그 작은 속삭임 속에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길을 내시고 성실과 정직으로 여러분을 지켜내실 것입니다. 이제 나의 영원한 친구이자 인도자 되시는 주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나의 길, 나의 진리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이십오 편의 말씀을 통해 인생의 방향을 잃고 헤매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안개 낀 것 같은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시고 친절한 가이드가 되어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느끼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토해냅니다. 사람에게서 위로를 찾으려다 상처받지 않게 하시고 고독의 자리에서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주님과 귓속말을 나누는 그 친밀함의 축복으로 우리의 외로움을 채워주시옵소서. 과거의 죄는 기억하지 않으시고 사랑만 기억하시는 주님, 이제는 죄책감의 짐을 내려놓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세상의 요령이 아니라 주님의 성실과 정직이 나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게 하옵소서. 혹시 지금 인생의 그물에 걸려 넘어진 성도들이 있습니까? 문제만 바라보지 않고 눈을 들어 항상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오셔서 얽힌 그물을 끊으시고 우리 발을 넓은 곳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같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길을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인생의 지도가 선명하게 그려지셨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입니다. 저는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매일 새벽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기로에서 구하고 싶은 지혜나 남모를 외로움이 있다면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구글 폼으로 보내주십시오. 함께 길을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무게가 느껴지는 화요일과 목요일, 그리고 영혼의 안식이 필요한 주일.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이 자리에서 말씀의 등불을 켜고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라는 다윗의 당당한 양심 고백이 담긴 시편 이십육 편으로 깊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이 안개 속을 걷는 여러분에게 환한 등대가 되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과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